샬롬. 초원과 꿈의 교회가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소명을 주제로 함께 큐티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큐티의 제목은 주가 쓰시겠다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이 짧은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아멘. 성경에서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수많은 생각과 고민, 기도 끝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대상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했고 고민과 생각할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심지어 자신이 어떻게 쓰임 받는지도 모른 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실 때 타신 새끼 나귀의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입성을 앞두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건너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아무도 아직 타본 적 없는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내게로 풀어 끌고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신 것은 사실 세상의 기준에는 부합한 행동이 아닙니다. 사람들 모두가 예수님을 로마의 억압에서 해방시켜줄 유대인의 왕으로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성대한 환호를 보내고 있는데 늠름하고 숙련된 말을 타고 와도 모자랄 판에 작고 미숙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그 모습이 사실 사람들의 눈에 부합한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새끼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그 새끼 나귀는 어쩌면 사람들의 시선에, 시선과 기준에서는 아무런 힘도 없고 보잘것 없었지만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쓰임받았던 나귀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크고 늠름하고 숙련된 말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작고 연약한, 그리고 사람들의 눈에 부족하게 보일 수도 있는 나귀 새끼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온전하신 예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새끼 나귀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마저 귀하게 들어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내 인생이 늠름하고 숙련된 말과 같지 않더라도 그런 우리를 들어 쓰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적용하기 질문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오늘은 이런 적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두 가지 예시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늠름하고 숙련되었지만 예수님께 쓰임받지 못했던 말, 그리고 두 번째는 작고 미숙하지만 예수님께 쓰임받은 나귀. 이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신가요? 바라기는 우리의 작고 연약함마저 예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신다는 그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무리 늠름하고 숙련되었어도 예수님께 쓰임, 쓰임받지 못했던 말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눈에 작고 미숙하지만 예수님께 쓰임받은 나귀가 하나님의 이야기, 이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쓰임받은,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에 아름답게 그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문을 읽고 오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때로 내가 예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그리고 연약한 내 모습을 바라보며 자책과 원망도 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부르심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작고 연약한 그리고 미숙한 나귀 새끼를 들어 쓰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드리오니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 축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